아, 문수산 수 사과농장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다른 거 뭐 엄나무 좀 딴다고 아무것도 못했고요. 아, 오늘 일요일입니다. 어, 사월 오늘 이십육 일이죠. 예. 아, 지금 뭐 홍로는 거의 만개를 해서 이제 잎이 떨어지고 있고, 아, 부사가 지금 만개 바로 직전입니다. 바로, 바로 직전. 어, 지금 작년보다는 꽃이 상당히 좀 일찍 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 봄에 꽃샘추위가 아, 좀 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보다 약 한 삼 일 정도, 제가 작년에 사진 찍은 걸로 보니까 한 삼 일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십육 일이니까 지금 뭐, 뭐 거의 뭐 만개 직전이거든요. 지금 뭐 소리가 안 들려서 그렇지, 어, 벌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그 꽃에 와서 놀고 있습니다. 예. 아, 이 나무에는 없네. 예. 이거 뭐 부사 후지인데, 아, 거의 만개를 했습니다. 어, 작년보다는 꽃이 조금 많이 온 것 같고요. 근데 오늘 어제, 어제 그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가지고, 아, 벌들이 수정하는데 조금 지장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어, 지금 보니까 이렇게 뭐 호박벌도 놀고 있고요. 예, 여기도 어, 호박벌이 놀고 있네요. 어, 오늘 또 바람이 좀, 좀 많이 붑니다. 근데 바람이 불면은 아무래도 꿀벌들이 활동하는데 조금 지장이 있지 않나 생각은 해보, 해봅니다. 하, 이제 좀 이따 모도 심어야 되고, 오늘 엄나무 딴다고 아침에 좀, 어, 일을 좀 많이 했네요. 자, 아, 요거는 자두나무인데요. 자두인데 이게 이 년, 삼 년 전에 제가 접을 했는데, 어, 잘 크고 있다고 오늘 꽃을 많이 피웠는데, 어, 착과가 안 됐습니다. 어, 말 그대로 <laughs> 서리, 서리를 맞아서 거의 뭐, 어, 다 떨어졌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하나가 달려 있긴 한데 조금 불안하고요. 예, 여기도 하나 달려 있죠. 예, 불안합니다. 안 될 것 같아요. 내년에 먹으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아, 오늘 날씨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바람은 많이 불고요. 예, 그러네요.
음, 내일 모레 이제 또, 어, 부처님 오신 날이 사월 말일 날부터, 어, 시작이 되는데, 그때부터는 꽃이 좀 지고 나면은 제가, 어, 방제를 해야 되지 않나. 이 차 방제, 어, 꽃 지고 난 뒤에, 어, 하는 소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 방제가 될 것 같고요. 예, 어, 조금 전에 제가 관수를 좀 했습니다. 아, 이, 여, 이, 이, 이 밭은 제가 올해, 어, 심었습니다. 어, 재식 간격은 일 점 이 미터, 일 미터를 하려고 하다가 조금 자신이 없어서 일 점 이 미터로, 어, 심어 봤습니다. 이렇게 이런, 이런 모습이고요. 예. 어, 관수를 했더만 땅이 이렇게, 어, 젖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봄철에는, 어, 물을 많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어, 오늘 사과나무가 상당히 좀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어, 지하수, 어, 관정이고요. 어, 어, 개들이 짖네. 예. 이제 또 서울 올라가야 되니까 <laughs> 예. 일요일 날 밤에 또 케이티엑스 타야 되니까, 어, 촬영 마치고요. 다음 주에 방제하고 나서 제가, 어, 적과 홍로를 적과하는 모습을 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